할렐루야. 예배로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사도신경의 전체적인 개요에 대해서 살펴봤었습니다. 사도신경은 그 자체로 그 본문 그대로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사도들의 가르침, 성경의 핵심적인 가르침들을 잘 요약한 고백문이라는 것을 저희가 함께 살펴봤었는데요. 따라서 사도신경에 있는 그대로를 믿는 것이 바른 신앙이고 그 중에 어느 하나라도 부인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신앙이라는 것도 저희 함께 살펴봤었습니다. 그리고 저번 시간에는 사도신경의 12구절 가운데 첫 번째 구절, 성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살펴봤었는데요. 오늘은 사도신경의 두 번째, 세 번째 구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신경의 두 번째, 세 번째 구절은 성자 하나님에 대한 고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라는 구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짧은 문장에도 정말 수많은 신학적인 고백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부분입니다. 사실 우리 성도님들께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당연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이야기에는 실제 역사적 인물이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야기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됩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예수님이 실존 인물이시라는 것을 믿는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실존 인물이심을 믿는다라는 것, 우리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만 몇몇 부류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부인합니다. 예수님이 실제로 역사 속에서 존재하셨던 인물이 아니라 고대 신화들과 유사한 구조를 가진 그런 이야기들을 고대 근동이나 지중해 지역의 신화들을 이것저것 섞어가지고 만든 가상의 인물이라는 주장을 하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분명하게 로마의 초대 황제인 가이우스 율리우스 카이사르 옥타비아누스가 다스리던 시기에 태어나셨고 그 시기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이 옥타비아누스는 로마 원로원으로부터 존엄한 자라는 의미의 아우구스투스라는 칭호를 받기도 하였는데요. 때문에 누가복음에는 이 옥타비아누스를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태어나셔서 유대 총독 행정장관이었던 본디오 빌라도 치하 시기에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증거들로 인하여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실존 인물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의견들은 오늘날 소수 의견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성, 역사적인 사실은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독교 신앙은 그저 마음 둘 곳 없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는 것 혹은 불안감을 해소해 주는 것에 주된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실제적으로 일어난 사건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 역사성에 대한 확신이 핵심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부활하셨다는 것이 실제 역사적 사건이라는 믿음.
그리고 그 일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 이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실제 역사적 인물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의 알리스터 맥그래스 교수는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역사적 증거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들은 어떤 증거가 있든 간에 상관없이 그것을 애써 무시하기로 마음먹은 자들 뿐이다. 그만큼 예수님의 역사성은 확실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께서 실제로 실존하셨던 분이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이름이 예수로 지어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1장에서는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1장 30절로 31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는 주의 사자가 이번에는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씀을 하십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아멘. 이 예수라는 이름을 가리키는 헬라어, 이 헬라어는 히브리어로는 여호수아라고 하는데요. 그 뜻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뜻 때문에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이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마치 오늘날에 예수님의 어린이라는 뜻을 담아서 이름을 예린이라고 짓는다든지, 하나님의 은혜라는 뜻에서 아이 이름을 하은이라고 짓는다든지 이런 것과 비슷한 것이겠죠. 성경 속에도 이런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인물이 등장합니다. 골로새서 4장 11절 말씀입니다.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제 쭉 이제 말씀 나오는데 유스도라 하는 예수. 그러니까 이 당시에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그만큼 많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다면 그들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구별해서 부를 필요가 있었겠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수식하는 단어로 지역 이름 하나가 등장합니다. 바로 나사렛입니다. 사도행전 22장 8절에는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는 예수인데 워낙 그 이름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분을 위해서 나사렛에 사시는 예수라는 의미를 담아 나사렛 예수라 칭한 것이죠. 마치 오늘날 우리 교회에서 성함이 같으신 성도님들을 이제 공적인 문서 등에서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 성함 뒤에 알파벳 A, 알파벳 B 같은 것을 붙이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예수님께서 실제 존재하셨던 역사적 인물이시라는 걸 살펴보았고, 예수님의 성함이 왜 예수로 지어졌는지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고백은 여기서 한 번 더 나아갑니다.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이 주라는 표현, 주라고 번역된 헬라어 큐리오스는 당시 유대 사회에서 문화 속에서 스승이나 자신이 존경하는 사람들에게 존중을 담아서 표현하는 호칭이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여호와를 가리키는 표현으로도 사용되는데요. 오늘날 우리는 히브리어, 헬라어가 번역된 한국 우리나라 말로 번역된 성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성경을 이제 개역개정 성경이라고 부르는데, 마찬가지로 구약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을 70인역이라고 부릅니다. 이 70인경에는 여호와라는 단어를 6,000번 이상이나 큐리오스라고 번역합니다. 이처럼 주라는 표현이 곧 하나님을 가리킨다는 것은 우리가 성경 말씀 가운데서도 쉽게 발견할 수 있는데요. 사도행전 2장 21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구원을 받는다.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죄가 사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실 수 있는 분이 누구실까요? 존경받는 선생이나 종교 지도자들이나 아니면 로마 황제와 같은 왕들이 그런 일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니죠. 죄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 뿐이십니다. 따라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 이 오순절에 행해진 베드로의 이 설교의 내용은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곧 하나님이심을 고백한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예수님의 제자 도마도 다음과 같이 고백했죠. 예수님의 부활을 자기 두 눈으로 목격한 다음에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다라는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의 두 번째 절, 두 번째 구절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 내용이 바로 이 그리스도라는 호칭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스도라는 헬라어는 기름 부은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성경에는 세 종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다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왕, 두 번째는 제사장, 세 번째는 선지자죠. 이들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그의 백성 사이에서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왕은 통치의 측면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연결하였고, 제사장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범죄를 하나님께 아뢰고 회개의 제사를 드림으로, 그리고 마지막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함으로 가운데서의 중보자 역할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개의 직분을 완전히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모두가 전적으로 부패한 죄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선지자라 할지라도, 제사장이라고 할지라도 죄인인 것은 다름이 없었죠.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중보자가 되실 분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완전한 중보자가 되시기 위해서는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사람이셔야만 했습니다. 당연하지만 죄는 없으셔야 했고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완전한 중보자이시면서 또 동시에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는 그리스도. 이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완전하시고 유일하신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이 사실을 믿는다는 그 믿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흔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마치 한 단어인 것처럼 사용하면서 고백을 합니다. 이 표현을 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실 때 그 안에 담겨있는 의미를 우리 마음속으로 한 번 더 새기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정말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그리고 그분이 완전하고도 유일하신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사도신경의 세 번째 구절에 담긴 의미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구절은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죠. 이 내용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그리고 누가복음 1장 26절로 33절의 말씀에 근거한 고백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는 이 내용은 예수님의 부활과 더불어서 비기독교인들에게 가장 믿기 어려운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들의 상식 속에는, 그들의 생각 속에서는 있을 수 없는 지어낸 이야기와 같이 들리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비기독교인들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간혹 이 사실을 믿는 자들이 존재한다는 것이 우리를 슬프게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그만큼 이 사건이 독특한 기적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피조물에 불과한 유한한 인간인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인 것이죠. 작년 10월에 우리 교회에 오셔가지고 믿음을 새롭게 하는 신앙 강좌를 진행해 주셨던 총신대학교 박성규 총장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는 방법에 네 가지가 있다고 설명하십니다. 각각의 방법을 로고스, 파토스, 에토스, 미토스라고 부르는데요. 로고스는 이성과 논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을 의미하고, 파토스는 감성을 통해서, 에토스는 실천을 통해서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미토스는 신비를 통해서 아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 때 로고스를 통해서 우리 이성과 논리를 통해서 아는 부분도 있지만 신비의 영역에 해당하는 부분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비의 영역에 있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칼빈은 그의 저서 기독교 강요에서 하나님의 뜻은 그분 자신 안에 감춰져 있고 우리로서는 감히 넘볼 수 없다라고 설명합니다. 우리의 이성으로는 파악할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경이 말씀하신 데까지만 가고 말씀하시지 않는 곳에서 멈출 줄 아는 순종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신비 앞에 겸손히 머물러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의 이해로는 닿지 않는 기적으로 잉태되셨습니다. 그리고 나셨습니다. 이제 여기까지는 저희가 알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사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도, 오셔야 한다는 사실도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굳이 사람의 몸을 통해서 태어나셔야 했었을까요? 굳이 동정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10개월간 태중에 계시고 아이에서부터 어른까지 성장하는 시간을 가지셔야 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마태복음 1장 22절로 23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시작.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언뜻 생각하기에 조금 너무 번거로우신 거 아닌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시는 거 아닌가 생각했던 그 모든 이유를, 방법을 택하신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약 700년 전 선지자 이사야는 그리스도가 처녀를 통해 태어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알고 있듯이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것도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셨던 것이죠. 그런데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람들 사이에서 의문이 하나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마리아에 대한 의문입니다. 예수님을 낳은 마리아에 대해서 약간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자라나기 시작한 것이죠. 예수님의 출생에 마리아가 큰 역할을 했던 것은 아닐까? 참 하나님이시자 참 사람을 낳은 그 예수님을 낳은 마리아는 특별한 인간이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리아는 하나님의 어머니, 성모로 여겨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별의별 주장들이 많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 사람이시지만 죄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모든 인간들은 다 죄인으로 태어나잖아요. 모든 인간들은 다 죄인으로 태어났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죄가 없이 태어나셨을까요? 사람들은 마리아가 특별했던 것은 아닐까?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 주장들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로마 카톨릭에서는 마리아가 태어날 때부터 원죄에 물들지 않고 태어났다는 무염 시태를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로서 거룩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 태어날 때부터 모든 원죄의 오염으로부터 보존되었다는 것이죠, 마리아가. 하지만 바울은 로마서 3장 9절에서 10절 말씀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10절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아멘. 모두가 다 죄 아래에 있다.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다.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마리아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성경은 마리아도 죄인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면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신 예수님께서 아무런 죄가 없으신 분이신 이유, 죄가 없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분이 성령으로 잉태되셨기 때문입니다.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나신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분으로 나실 수 있었던 거예요. 마리아에게 어떤 특별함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셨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완전한 사람으로 나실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사람이심과 동시에 또 완전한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는 앞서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완전한 중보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또 완전한 중보자가 되시기 위해서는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셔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먼저 왜 완전한 중보자가 되시기 위해서는 참 사람이셔야 되는지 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16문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중보자는 왜 참 사람이셔야 하고 또 완전히 의로운 분이셔야 합니까? 답은 이렇습니다. 죄를 범한 동일한 인간 본성이 죄에 대해 보상할 것을 하나님의 공의가 요구하기 때문이요. 또한 스스로 죄인인 자는 다른 이들을 대신하여 보상해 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 같이 들리죠. 스스로 죄인인 자가 어떻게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하여 줄 수 있겠습니까? 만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기만 했다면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죄를 대표하실 대표성이 없으셨습니다. 인간을 합당하게 대표하시기 위해서, 인간을 합당하게 대변하시기 위해서는 인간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해 인간을 합당하게 대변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의 죄를, 인간의 죄를 대신 갚으시기 위해서, 대신 갚는 대속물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죄 있는 인간이 다른 인간들의 죄를 사할 수 있었겠습니까? 당연히 아니죠. 본인에게 죄가 있는데 어찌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 갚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기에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는 죄 없는 인간이 필요했습니다.
죄 없는 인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죄 없는 사람이셔야 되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완전한 의인으로, 죄 없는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이죠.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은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다. 그분이 참 사람이셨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죄는 없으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먼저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완전한 중보자가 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완전한 중보자가 되시기 위해서는 참 사람이셔야 된다는 걸 살펴봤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렇다면 왜 참 하나님이셔야 할까요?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17문입니다. 중보자는 왜 동시에 참된 하나님이셔야 합니까? 그것은 그의 신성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짐을 그의 인성에 짊어지시기 위함이며 또한 우리를 대신하여 의와 생명을 얻으사 우리에게 회복시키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짐을 그의 인성에 짊어지시기 위함이며 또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중보자는 참 하나님이셔야만 했습니다. 완전한 인간이시기에 인간을 대변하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실 수 있으셨고, 완전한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으셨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완전한 하나님이시자 또 완전한 사람이시라는 이 믿음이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시라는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이 성경적 진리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 사실을 부인했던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부인했던지, 예수님이 참 사람이셨던 것을 부인했던지 그 형태는 다양했는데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몸과 영혼은 인간이지만 정신은 하나님입니다 라고 주장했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몸과 영혼은 인간이지만 정신은 하나님이시다. 이 이야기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이 이야기는 거짓입니다. 왜냐하면 몸과 영혼은 인간이지만 정신은 하나님이라면 완전한 인간이 아니죠. 완전한 인간이 아니라는 주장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주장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인간과는 다르게 인간의 가장 고상한 부분을 이루는 정신은 하나님의 정신이 차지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런 주장을 했던 사람은 4세기의 아폴리나리우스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이 사람은 이단으로 정죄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완전한 사람이심을 부정했기 때문이죠. 또 어떤 이들은 예수님께서 실제로 인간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육체를 가진 것처럼 보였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저희가 가현설이라고 하는데요. 당시 이 헬라 철학은 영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라는 이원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들 입장에서는 육체는 악한 것이었어요. 따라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육체를 가지고 왔을 리가 없다, 악한 것을 가지셨을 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따라서 그들 입장에서는 인간으로 진짜 오신 것이 아니라 육체를 가지신 것처럼 보였다라고 주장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단으로 정죄가 되었습니다. 요한일서 4장 2절로 3절 말씀은 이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저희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영은 시작. 하나님의 죄송합니다. 노란색 부분부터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죄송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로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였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제가 신대원을 다닐 때 이제 기독론이라는 수업을 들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교수님께서 수업 시작하시면서 저한테 저희 학생들에게 질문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퀴즈였는데요. 퀴즈의 내용은 이런 거였습니다. OX를 맞춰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하나님이 아니셨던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라는 문제였어요. 단 한순간이라도 하나님이 아니셨던 적이 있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시긴 전부터 성육신 하신 이후로 이 땅에서 계시다가 승천하셔 올라가신 그 모든 과정 가운데 단 한순간이라도 하나님이 아니셨던 적이 있으셨을까요? 정답은 없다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이셨어요. 이 모든 내용들은 제가 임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열심히 잘 읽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많은 성경 말씀들을 읽어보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참된 하나님이시며 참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죄 없이 나셨고 우리의 완전한 중보자가 되신다는 것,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성경에 기록되었다는 것을 저희가 이 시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에도 수많은 잘못된 주장들이 나타나고 또 사람들을 미혹하는 주장을 하는 자들이 나타나는 것도 저희가 보았죠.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도신경이 귀한 것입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사도의 가르침을 올바르게 잘 요약한 고백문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물론 제일 좋은 것은 성경의 모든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정확하고 바르게 다 아는 것이 제일 좋겠죠. 하지만 이 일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이 성경의 가르침을 바르게 요약한 사도신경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믿음이 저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신앙의 유산을 굳게 붙잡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참 하나님이시자 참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그 모진 고난을 당하시면서 우리의 대속제물이 되신 예수님, 그 크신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 믿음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감사로 살아가시는 대전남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죄 많고 연약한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서 이 사도신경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매주 예배 시간마다 고백하는 이 믿음, 이 고백이 정말 우리의 믿음 고백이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저 단순히 읊조리고 지나가는 문구가 아니라 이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말씀, 성경적 진리가 무엇인지 바르게 깨닫고 그 진리의 말씀을, 모든 말씀을 믿음으로 수납하는 믿음이 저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정말 우리의 참된 중보자 되시고 유일한 중보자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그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이 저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믿음 가운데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